자, 다음 중 요 친구들의 인수가 아닌 것을 모두 골라봅시다. 일단은 x 빼기 y, x 빼기 y 얘도 부호 바꾸면서 x 빼기 y로 바꿔줄 수 있다 그랬죠. 오케이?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y에 플러스 x니까 요거 대신에 요렇게 자리 바꿨으면 딱 예쁘다 이거였죠. 따라서 x 빼기 y로 전부 다 묶어냅시다. 얘랑 얘랑 얘로 묶어내면은 오엑스 제곱 하나 있으시고 더하기 사엑스와이 하나 있으시고 빼기 y제곱이 하나 있겠네요. 됐나? 는 x 빼기 y는 그대로 써주고 얘는 오랑 일과 일과 일 플러스에 마이너스 달아주면 되겠지. 그럼 오엑스 빼기 y 하나, 그 다음에 x 더하기 y 하나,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. 따라서 인수가 아닌 것을 고르라고 하니까 요 친구는 인수고, 그 다음에 요 친구도 인수고, 요 친구도 인수고, 그 다음에 아, 요 두 개가 아니겠네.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